Haunted one. This is the spiritual heart of our city. Herein, the sacrificial rituals of Set are performed constantly, such that the scent of sacrifice
뭐야? 아, 그래요?
제가 방패로 막을게요.
will bring glory and victory to our people.
도와줘. 뭐야? 그냥 뒤지네.
Enter, slave. If you have been bidden to come here, if it is the purpose of your being to be given to the old serpent, then do not allow your footsteps to
<laughs> 그냥 화살로 죽이면 안 돼요?
어그로가 안
falter.
멀리서?
끌리는데.
Enter, slave.
멀리서 화살로 죽이면.
Give your heart to Set.
어, 여기 코브라 한 마리 더. 근데 코브라는 어디 있지 근데? 근데 코브라 사라짐. 아, 코브라래. 코란도. 잠깐만요. 코란도.
<laughs> 제가 먼저 감.
어,
어 뭐야? 존나 큰데 저거? 저거 보스 아님?
뱀보스라 했거든요?
<laughs>
어디 있어요?
저기 앞에 있어요.
오, 저거네. 개세게 생겼다 진짜.
바실리스크.
누가 봐도 뱀이. 그 짜잘한 거 먼저 잡고 가죠, 주변에.
한 마리 더 있어 여기. 온다 온다.
말은 두고.
어, 여기 상자.
저거 잡아야 열 수 있는 거 아닐까?
은하랑 저거 줘. 여기 한 은하랑 은개 주네. 어, 금괴도 주네. 말은 일단 놔둬놔요.
말 주차하고 정합시다. 이거 못 모르고 달려들었다가.
일단 동물 보내고 가야 될 듯?
우리 호랑이밖에 없지 않아? 뭐야, 어그로 끌림. 누구야?
난가?
쉣.
오, 야, 생각보다 약한 듯? 어이, 잠깐, 뭐야?
오케이. 뭐 이거 완전 늘어났는데 갑자기? 오, 3개짜리 해골이다.
갑자기 원거리로 딜 들어온 뭐야 저거?
오!
어이,
세요?
목이 엄청 기네.
반피 나간대 갑자기?
아유.
어 그래도 피 벌써 반인데요?
그러게.
어, 나한테 온다. 오지마. 나 아니야.
<laughs>
어, 미친. 나 때리지 마. 오, 잡았다.
오케이. 잠깐만요. 저
약하네.
많이 나와요?
어 안 주는데?
에?
안 나왔음 아예.
안에 또
얘는 그냥 열쇠 줌.
설마 여기서?
전설무기.
어 흐린 달? 뭐야 이거.
아, 피 왜 안 줌?
리얼.
도끼로
어, 그거 도끼예요?
예. 어 맞는 것 같은데?
어, 도끼면 저 주세요.
여기, 여기.
아, 이거 집 가서 강화해야지.
그거 한 번이라도 때리면 안 돼요.
음.
강화 못함. 아니 뭐임.
아, 방관이 안 붙어있네.
왜 피 안 줌 근데? 얘가 아닌 거 아니에요?
그러게. 악마의 피를 저걸로 캐면 안 되나?